온다 온다. 저 아저씨 나 알아. 이거 영화 예고편에서 봤거든요? 왼손에 휴대폰, 구두. 확실한 건 일단 대머리야. 오케이, 여기까지. With a smile. 치과네, 치과. 팔월 팔일 오픈했어. 얘 약간 일본어라서 넘어가. 이건 뭐야? 메이크업 아트. 십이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. 아까부터 뭐가 전등 소리가 나냐? 이게 뭐냐? Security camera in operation. 어쨌든 감시 카메라가 뭐 작동 중이다 이런 말 아닐까? 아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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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케이, 이제 알았어. 문이 세 개가 있어. 일단 앞으로 가면 되는 건가? Keep left. Keep left? Keep left? 저게 이상현상 아니야? 아까 이상현상을 발견하면 뒤로 돌아가라. 아, 몰라. 일단 돌아가봐. 일단 그 아저씨. Hello? 지나갈게요. 어? 어? Keep left. 어? 뭐 있다 여기. 아, 이제 영 번이야. 남부 파크 가자. 남부 파크로 가자. 지금부터 시작이네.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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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저씨 온다. 나 준비됐어. 이상 없고. 이것도 이상 없어. 오! 어? 베놈? 이거 이상한데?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. 같이 가시죠 아저씨. 일 번 출구. 그럼 성공이네. 아, 쉬운데? 아, 이상현상 이런 식으로 있구나. 이거 흰색? 원래 흰색이었어 이거. 컨커스. 이 아저씨도 이상 거 없고 수염 있고. 오케이. 메이크업 아트. Move fast. 어! 딱 걸렸다. 아, 너 딱 걸렸다 이 자식아. 뭘 꼬라봐. 딱 걸렸어. 얘 이상하잖아. 돌아가. 사 번 출구. Let's get it. 예. 벌써 절반 왔거든요? 여기도 뭐 이상한 거 없고. 근데 진짜 이제 아저씨가 이상해질 차례 아닌가? 어? 듣고 있죠 아저씨? 아저씨 이상하잖아. 아저씨 이따가 이상해질 거잖아. 빨리 말을 해봐요 빨리. 아이씨.
맞아, 맞아, 맞아. 안 움직이잖아. 그치, 맞아. 여기도 이상 없잖아. 그렇지, 오 번 출구. 별 이상한 거 없는데. 이상한 거 없는데? 이상한 게 없어. 응? 이상한 게 없는 게 이상해. Keep left. 어? 어? 아, 이거 못하면 리셋이구나. 진짜 잘 봐야 돼. 이 강아지도 갑자기 이상한 애들이 있을 거야. 어? 야, 지금 미쳤냐? 저거, 저 뭐냐? 어? 어, 어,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 아저씨 같이 가요, 아저씨. 대머리 아저씨. 얼굴 안 이상하고 강아지들 다 정상이고 아저씨도 정상이야. 오케이, 통과. 감시 카메라가 갑자기 사라져 있을 수 있나? 충분히 그럴싸해. 근데 일단 이상한 거 없는 것 같아요. 어? 이거 원래 이렇게 바뀌었나? 이 패턴이? 음, 맞겠지? 제발.
Nope.
아! 어? 뭔 소리냐? 에? 이거 이상현상인가? 어? 같이 가, 같이 가. 아저씨, 같이 가. 아저씨가 제 유일한 등대예요. 반짝반짝 빛이 나거든요. 오 번까지 왔잖아. 이게 보니까 이상현상이 딱 봐도 진짜 이상한 게 있고 진짜 조그만 것들이 있어. 아저씨 잠깐만요. 체크 좀 할게요. 외모 체크. 네, 가시면 됩니다. 강아지들 안 이상하고 정상이야. 정상이야. 카메라 다 있잖아. 어! 어! 여기 문 하나 없다. 여기 문 하나 없다. 아저씨, 육 번 출구 왔어요, 제가. 육 번 출구. No smoking. A dental clinic. 어? 뭐지?
어? 얘 점점 커지네. 그렇잖아. 이상현상이야. 일곱 번. 일곱 번째. 가자. 여기 어려울 거야. 여기 어려울 거야. 하지만 나는 나를 믿어. 내가 일본에서 이렇게 길을 잃어버릴 수는 없어. 내가 길 잘 안 잃어버리는 사람이. 이상한 거 없다. 진짜 없다. 가도 되나? Keep left. 오, 팔 번? 아, 여길 넘어가야 돼. 아, 이제 알았어, 이제 알았어. 여기까지 통과를 해야 되는 거. 이상현상 아닙니까, 이거? 원래 이런가? 널 마중 나온 건가? 어? 지나갈게요. 이거 이상현상인데? 오, 깜짝아, 씨. 어, 뭐야? 어? 어? 뭐야, 갑자기? 어? 어? 영 번이라고? 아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깬 거 아니야? 지나가면 안 됐나? 그 사람들을? 아, 아, 짜증나, 씨. 지나가면 안 됐나봐. 아, 아까 그 양복 입은 사람들 보자마자 그냥 뒤로 달렸어야 됐네. 이상한 거 진짜 그냥 바로 찾아. 나는 이제 그냥 바로 찾아버려. 그냥 그냥 미쳤어. 아, 이 아저씨 폰 안 들고 올 때 됐는데? 진짜 잘 챙겨. 준비물 자기 챙길 거. 이거 별로 안 이상하거든요? 예, 맞아 맞아. Keep left. 어? 아, 이상 없습니다. 일 번. 일 번 쭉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. 어허? 봐봐, 이거 지금 겉으로 보기에 이상한 거 없잖아. 그러면은 이게 지금 사소한 게 이상한 거야. 어어어어, 야, 야, 미쳤다. 돌아가. 자, 딱 겉으로 봤을 때 이상한 게 없다? 그러면 이제 이 하나씩 봐. 건커스? 문도 뭐 이상한 거 없고. 오오 오, 빨리 돌아가. 오, 와, 깜짝아. 아, 사 번 출구. 이게 약간 기가 빨리네. 기 빨린다, 기 빨려. 육 번, 오케이, 육 번. 육 번 왔다. 이상한 거 없잖아, 일단.
통과. 원래 다. 아, 도망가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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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칠 번. 그만 와라, 그만 와라. 어디까지 오냐? 어이, 칠 번. 어, 이상해, 이상해, 이상해. 이제, 이제 말이 안 돼, 저거 지금. <laughs> 이상해, 이상해, 이상해. 도망가, 도망가. 어? 설마 나 아까 여기서 잠깐 이렇게 왔다고, 아, 잠깐 왔다고 리셋된 거야? 어, 이상한 거 없어, 이상한 거 없어. 그냥 가. 그냥 가. 나 지금 막 가, 그냥. 뭐 어쩔 건데. 나 죽일 거야? 삼 번. 쉽다. 아, 나 근데 진짜 아까 그 억까는 좀, 아, 좀 아니다. 이상한 거 없잖아. 이상한 거 없잖아. 어어어, 이상해, 이상해. 야, 왜 문이 가운데 있냐, 손잡이가. 가자. 오 번 출구 왔잖아. 여기는 이상한 거 없- 없는 거 같고, 일단. 여기 문 쪽도 이상한 거 없어. 건커스 감시 카메라 있고. 아저씨도 정상이야. 아저씨 정상이야. 바닥도 괜찮고 천장도 말끔해. 어? 어? 이거 왠지 돌아, 돌아가야 될 것 같지? 이게 뭐지? 이거 사람 얼굴 아니야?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 여긴 없잖아. 그래. 여긴 없는데 여긴 있잖아. 야, 미쳤다, 씨. 아, 나 지금 머리털 쭈뼛쭈뼛 섰어, 지금. 야, 육 번. 아, 아, 저 맞았어. 저 이상한 거 맞았어. 어, 저기 또 있다. 저, 저 투명인간 저거, 저거, 저거. 어, 오케이. 아, 아, 이러, 여기가 앞이 맞지? <laughs> 아, 그치. 여기, 이리로 가는 게 맞지. 야야, 아저씨. 퇴, 어, 퇴근 시간 널널하잖아요, 아저씨. 갑자기 왜 그래?
오오, 팔 번. 나 팔 번 왔어. 이제 진짜 여기서 마지막이야. 이거 잘해야 돼. 여기서부터 약간 굉장한 억가가 있을 거야. No smoking 확실히 맞고, 연기 두 가닥. 자, 이 아저씨 잠깐 멈출게요. 확인할게요. 왼손에 휴대폰, 오른손 가방. 여전히 머리 없고, dental cleaning 맞고, 이거 맞고, 강아지 정면 쳐다보는 거 하나 둘 셋 맞고, 사람들 이상한 사람 없지? 메이크업 이상한 거 없어. 없잖아. Move fast. 이것도 없어. 어! 돌아가. 돌아가! 됐다! 깼다! 팔 번. 어? 어? 저거부터가 이상현상인가? 지금 다 정상인 것 같거든요, 뭔가? 느낌이? 근데 지금 팔 번이라 그랬어. 나보고 나보고 팔 번 출구라 그랬어. 여기 뭔가 이상해. 이거 이상현상 된 건가? 어? 근데 아닌 거야, 그러면? 아, <laughs> 다시. 아, 아, 아저씨 또 출근한다. 아. 이상한 거 없어. 천장? 없어. 아저씨? 없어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 다 괜찮은 것 같아. 가자. 어? 요 녀석 봐라, 요거? 어? 어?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 자식. 큰일 날 뻔했네. 팔 번. 제발. 자, 신중해. Serious하게 해. 지켜봐, 지켜봐. 아저씨 출근하는 거 지켜봐. 비알씨 store 이거 맞고? 이거 맞고? 야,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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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왜 또 팔 번인데? 아, 이게 맞았나봐, 원래. 이게 맞았나봐. 팔 번을 한 번 더 하네. 그러니까 이게 맞아. 어, 이게 맞아, 이게 맞아. 아저씨 통과. 지나가. 이상한 게 없어요.
음, 천장 이상한 거 없고, 문 괜찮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감시 카메라 있고, 눈 똑바로 쳐다보고 있고. 진짜 이상한 거 없다. 집에 가자, 진짜 제발. 제발 집에 가, 제발. 이거 맞아, 이거 맞아. 이거 맞아. Keep left. 맞아. 어! 팔 번! 팔 번 출구. 어? 나왔다! 나이스! 잠깐만. 잠깐만요. 근데, 근데 갑자기 이런 게 있어. 지하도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불편을 끼쳐서 죄송하지만 아직 발견하지 못한 이상현상이 열한 개 있습니다. 모쪼록 양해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. 열한 개 있다는데? 이거 조금 해볼까? 궁금하긴 한데? 발견하지 못한 게 열한 개나 있대. 내가? 내가 발견을 못했다고? 열한 개를? 설마. 아, 근데 이 아저씨는 진짜 이상한 거 없잖아요. 이상할 게 없는데 지금? 지금 이상할 게 없어. 오오 깜짝아. 야, 이거 최초다. 아저씨 이상한 거 이거 처음이야. 이상현상 없잖아. 사 번. 이거 그냥 바로 깨버리는 거 아니냐 이거? 어, 이거 바로 깨버리는 거 아니냐고. 여기도 이상할 거 없는데? 어? 아, 아저씨. 아, 아저씨 깔창 끼면 제가 모를 줄 알았어요? 어, 깜짝 놀랐네 진짜. 어, 깜짝 놀랐어. 깜놀스. 포스터는 대충 보면 되고. 이상할 거 없다. 이상할 거 없습니다. 자, 아저씨 지나가면은 지나갈게요. 됐다. 갔잖아. 야! 왜 영 번이지? 왜 다시 왔지? 뭐가 이상했던 거지? No smoking? 아! 아, 거꾸로 돼 있었네. <laughs> 아. 야, 이거 이상하다, 이것도. 어, 뒤집혀 있다. 어, 얘 삐뚤어져 있다. 어, 어, 지금 다 삐뚤어져 있다. 어, 이상현상 좀 나와봐라. 아직 일곱 개가 있다잖아, 지금. 아직 일곱 개가 있는데 왜 안 나오냐. 어? 어?
Hello? 오! 오! 뭐야, 이런. 와. 한번 놀아, 놀아줄까? 에이? 에이? 이상현, 이상현상. 그만 와, 그만 와. 마지막 팔 번. 어디 보자. 포스터 괜찮아. 문 괜찮아. 아저씨? 괜찮아. 얘도 괜... 어, 왜 쳐다보는 것 같지? 아니지? 오케이. 이상현상 없어. 팔 번. 어, 쉬운데? 아이고, 아, 아이고, 눈부시다. 아이고. 자, 이렇게 두 번의 탈출을 해봤고요. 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. 네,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바이.